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늘이 벌써 목요일이네요. 한 주가 또 후딱 지났습니다. 내일은 금요일이어서 택배 발송을 서둘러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가지수를 적게 <laughs> 준비를 해보는데요. 신상 아이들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즐거운 시간, 즐거운 만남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아이는 언화분입니다. 언화분에서 이렇게 그림분이 나왔는데요. 그냥 그림이 아니라 조각 그림이에요. 조각을 해서 색깔을 이쁘게 입혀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사이즈도 크고 어, 그 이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보면은 음, 입구보다 볼이 더 넓다는 거 보이시죠? 입구가 살짝 살짝 오므러들었어요. 입구를 살짝 오므러들이는 이유는 이렇게 심어놨을 때 전에서 바라보는 모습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일 번입니다. 입구가 십 센티미터, 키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 키가 좀 크죠? 자, 일 번은 보라색 꽃도 있고 분홍색 꽃도 있고 빨간색 꽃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꽃이 있는 아이가 일 번이고요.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되는 두 가지 얼굴을 가졌죠. 일 번이고요. 자, 이 번은 요런 아이예요. 빨간 꽃과 이게 무지개 꽃이 있네요. 요렇게, 요렇게 놓으시면은 요런 모습, 이렇게 놓으시면 <laughs> 이런 모습이네요. 자, 이 번입니다. 사이즈 똑같아요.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파란색과 빨간 꽃이에요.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일 번과 이 번은 바탕이 하얀, 어, 파란색인데 삼 번은 노란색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삼만 이천 원인데 삼만 원에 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삼 번인데요. 오늘 처음 소개해드리는 아이죠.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역시 볼이 더 큽니다. 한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노란색 꽃이 하나 있어요. 여기 노란 꽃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전 주위에서 내려오는 그런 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노란색, 그리고 노란색과 너무 잘 어울리는 찰떡고무와 주황색도 있습니다. 역시 뺑 돌아가면서 흘러내리는 꽃의 수형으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만 육천 원짜리 두 개에서 오만 이천 원인데 역시 오만 원에 드립니다. 사 번입니다. 사이즈 크고, 어, 굉장히 심플하고 예쁘네요. 오 번은 언화분 만 원짜리를 준비했는데요. 어, 세 개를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삼만 원이 되겠죠. 자, 이렇게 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그냥 올라갔고 이 아이는 호리병 스타일이에요. 호리병 스타일은 팔 센티미터, 그냥 올라간 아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저, 음, 보라색, 바탕에 꽃이 있는 아이 분홍색, 녹색 이렇게 세 아이가 삼, 오 번의 한 앞에 아이고요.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두색, 보라색, 호리병 스타일 두 개와 그냥 올라간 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구조가 반대로 되어 있죠. 가격은 똑같아요. 삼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이렇게 고궁의 모습, 고궁의 풍경이에요. 이 풍경을 보시려면은 어, 그, 그, 비원, 비원에 가면 있어요. 이 모습은 경복궁에 가면 있을 것 같아요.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요 아이들은 삼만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원이죠. 근데 지금 이만 육천 원짜리 겨울 풍경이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십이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되는 겨울 풍경이 딱 하나 남아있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봄, 여름, 어, 겨울이잖아요. 같이 보내드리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두 아이 해서 어, 오만 원, 이만 육천 원 해서 전체 팔만 육천 원인데 칠만 원에 드립니다. 엄청 할인해 드렸죠. 육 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풍경분이에요. 오늘은 제가 블루분을 좀 많이 할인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꿀이 뚝뚝 떨어지는 꽃터널이 있어요. 꽃터널 속에 꿀벌도 있죠. 요런 아이 하나 있고요. 수국입니다. 수국의 꽃터널에도 역시 벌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블루분 중에서 제일 사이즈가 큰 아이입니다. 입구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이 아이는 또 십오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는 십일만 칠천 원짜리인데요. 오늘 제가 많이 할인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구만 원에 드릴게요. 칠 번에, 어, 그, 칠 번에 꿀꽃 또는 칠 번에 수국, 이렇게 두 아이 구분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돼요. 어, 하나에 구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도 역시 블루분입니다. 역시 아름다운 꽃들로 되어 있어요. 자, 이 아이는 화련합니다. 화련화가 피어있는 아이 하나 있고요. 여기는 분홍색 리본 꽃다발 있습니다. 해바라기도 있고 장미도 있고 골고루 있는데 해바라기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다리는 이런 모습, 그리고 초콜릿 색깔이죠. 역시 물 빠짐이 좋은 그런 흙입니다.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칠만 팔천 원짜리인데요. 요 아이 육만 원, 요 아이 육만 원입니다. 두 개 다 가져가시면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이 아이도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네요. 항상 인기가 많았던 아이죠. 자, 이렇게 커다란 목단꽃이 있는, 아니, 달맞이꽃이 있는데, 이 달맞이꽃이 노란색이잖아요. 분홍색 달맞이꽃입니다. 분홍색 달맞이는 부끄러워서 붉게 물드는 것 같아요. 자, 입구가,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 아이가 살짝 키가 더 큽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쁜 아이 이만 오천 원짜리죠. 두 개에서 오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일 번입니다. 길공방이에요. 이 아이들 여러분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자, 이런 아이 카라꽃이 하나 있고요. 튤립이 하나 있습니다. 다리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화사하고 이쁩니다. 파스텔 톤에 봄봄봄 하는 것 같아요. 입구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삼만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원입니다. 십 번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깔끔하고 아름다운 길공방의 아이예요. 십일 번은 어, 바이수죠. 이번에 키 큰 아이들이 나왔는데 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빨간 장미와 노란 장미 이렇게 깔맞춤 세트를 준비했고요. 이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팔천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이 번 신상 소개해 드릴게요. 두 아이가 준비되어 있어요. 음, 그 주황색 장미와 해바라기, 분홍색 장, 보라색, 분홍색 장미와 해바라기 이렇게 두 개 구분하시면 됩니다. 정면에 있는 꽃다발이 이렇게 아름다운 꽃다발이에요. 마치 하트를 만드는 부케 같아요. 옆에는 리본이 커다랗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독특한 모습이죠. 화려하고 이쁘죠. 왠지 저는 어, 뭐, 그 신선한 느낌이 듭니다. 요 아이 하나 있고요. 분홍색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잔잔한 안개꽃에 반짝거리는 이슬이 맺혀 있어요. <laughs> 자, 요 아이도 역시 옆에 리본이 크게 달렸습니다. 하나에 삼만 오천 원이어서 어, 낮게 판매할게요. 주황색, 분홍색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 아이 하나, 요 아이 하나 이렇게 두 개인데요. 각각 삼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오랜만에 도양분을 준비해 볼게요. 저 요 아이는 만 천 원짜리인데 제가 없어서 어, 더 가져왔어요. 여러분에게 요 아이랑 같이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할인을 하기 위해서 더 갖고 온 거죠. 자, 노란색 하나 있고요. 분홍색, 그리고 핑크색 이렇게 있습니다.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는 만 천 원짜리죠. 붉은색과 주황색으로 준비했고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렇게 다섯 개 하면은 칠만 원인데요. 오만 원에 드립니다. 십삼 번이에요. 자, 십사 번도 똑같은 컨셉이에요. 색깔이 다릅니다. 빨간색, 주황색, 파란색. 만 천 원짜리는 분홍색하고 보라색 요렇게 다섯 개로 되어 있어요. 칠만 원짜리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십오 번입니다. 여기 만 원짜리 세 개 있어요. 빨간색, 분홍색, 노란색 만 원짜리 세 개 있고요. 키는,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요 세 개에다가 여기 보라색하고 분홍색 만 이천 원짜리 함께 넣어드릴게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예요. 자, 분홍색에, 아니, 보라색에 나비, 나비와 꽃이 있고요. 보-, 분홍색에 나비와 꽃이 있습니다. 저 이렇게 두 아이를 세트로 드리고요. 만 이천 원짜리에서 이만 사천 원, 여기 세 아이 만 원짜리 세 개에서 삼만 원입니다. 모두 해서 오만 원에 드릴게요. 십육 번입니다. 이 십육 번은 녹색으로만 제가 묶어봤습니다. 어, 세트로 가져가셔도 되고 낱개로 가져가셔도 돼요. 국화꽃이 있는 아이가 하나 있고요. 노란 장미가 하나 있습니다. 입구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제 끝물이라 <laughs> 제가 사만 원에 할인해 드리고 있어요. 마음에 드는 아이만 골라가십시오. 칠 번 이 아이도 할인 들어갑니다. 자, 입구가, 어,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십칠 번인데요. 음, 좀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모두 총동원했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골고루 색깔이 있는 아이 두 개 묶었고요. 두 번째 아이는 빨간색과 분홍색으로 묶었습니다. 세 번째 아이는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묶었어요. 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이만 팔천 원인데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아이, 두 번째 아이, 세 번째 아이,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십시오. 십팔 번입니다. 여기 붉은색의 떡살이라고 하죠. 고전적인 문양이 찍혀있는 아이 하나 있고요. 노란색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붉은색이 더 크죠. 이만 육천 원짜리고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예요. 붉은색은 입구가 십오 센티미터, 키가 십일 센티미터, 노란색은 입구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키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만 원 치고 사이즈 좋고요. 이만 육천 원 치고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두 아이를 묶어서 사만 육천 원인데 사만 원에 드립니다. 십팔 번입니다. 십구 번은 이렇게 묶어봅니다. 보라색 꽃과 붉은 꽃이고요. 바탕은 보라색이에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두 아이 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이만 팔천 원인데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는 홍조분으로 준비했어요. 아주 키가 큰 농분입니다. 이렇게 크, 키가 큰 농분들 원하시면서 아주 멋진 아이, 이쁜 아이 원하시는데요. 홍조분에서 그 만족도를, 어, 채워주는 아이가 나왔어요. 여기 고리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발라당까지는 이런 장식도 있고요. 전체적인 장식이 심플하면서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자, 입구도 특이해요. 이쪽은 이렇게 밋밋한데 이쪽은 또, 어, 멋을 냈습니다. 입구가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롱분인데 입구가 이십이 센티미터니까 에오니오스 대품이 있는 분들은 이 아이 필히 <laughs> 필요하실 것 같아요. 키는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다음 이 아이 팔만 원이에요. 이십 번 첫 번째 아이고요. 두 번째 아이입니다. 첫 번째 아이가 좀 너무 요란하다 싶으신 분은 이렇게 더 심플한 두 번째 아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죠? 자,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독특해요. 입구가 이십일 센티미터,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 아이도 팔만 원이에요. 요란한 아이, 첫 번째 아이, 얌전한 아이, 두 번째 아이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